우리 지금 어디 가고 있지? <laughs> 급사정. <laughs> 어쩜 전까지 안 좋았나?
시간이 안 돼서 문희연 탄생 기념일을, 기념식을 땡겨서 지금 외식하러 둘이서 나가고 있습니다.
왜냐면 내 생일은 한 달 내내잖아, 맞지? <laughs>
지금 뭐 오늘부터 시즌이지.
시즌이지, 그치? 응.
설, 설까지 해서 두 달 동안 문희연 생일 시즌이지.
<laughs> 앞뒤로 오늘 맛있는 거 잘 먹고 재밌게 보냅시다.
음. 네.
좋아요는 여기, 구독은 여기 꾹꾹 부탁드립니다. 우리 어디?
육해도.
<laughs> 육해도, 북해도도 있더라고.
음. 음, 육해도에서 회도 먹고 고기도 먹고.
아, 진짜. <laughs> 어, 이제 왔어요. 육해도.
그리고
짠. 슉. 여기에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짜자자자잔. 소주를 한 병을 시켰는데 이렇게 얼음에 재워져서 나오네요. 우와. 뭔가 기분 좋은데? 여기 내부를 좀 볼까요? 음, 너무 이쁘다. 완전 그냥 일식집 같아요. 처음에 차는, 아, 이렇게 나오네요. 음, 기념?
여기 보자.
음, 어, 음, 맞아?
음, 이쪽 하나 오프하고 써 있는 거. 하나, 둘, 셋. 한 번 더 찍을까?
그래. 완전 <laughs>
하나, 둘, 셋.
머리 너무 많이 잘리네.
괜찮아.
음. 나는 <laughs> 찍고 있는데.
머리가 이렇게 하고 있으면 아직 안 찍는 거지? 어?
<laughs> 아, 잔도 되게 예쁘다.
음. 아, 의자, 의자 좀 구해야 되는데.
잔이, 어, 이렇게 동글동글해가지고, 어, 너무 예쁜데? 잔이? 이게 화로구이예요, 오빠 이게?
화로구이.
화로구이래요. 그리고 요거, 아니, 화로.
그러니까 화로구이가 아니고 석, 어, 화로구이.
어, 오빠 왜 그래? 왜 그래? <laughs> 도화형이야? 이거 이렇게 해서 나온대요. 아, 진짜 맛있겠죠? 오, 이거 먼저 먹어야 되겠네. 같이 기다릴 수가 없네.
음.
먼저 구워주세요. 음, 음, 나 이거 갖고 싶다 또.
아, 이건 근데 숯이야.
어, <laughs> 이거, 이거 살 수 있지 않을까?
살 수 있는데 숯이라서 가스가 엄청나.
어, 실내에서 하기에는 공기청정기 있잖아, 우리.
어.
<laughs> 그거하고 안 되나?
공기청정기도
아, 맛있겠다.
이거 술 꺼내겠어.
이거 <laughs> 오빠 이렇게 해서 촥 꺼내서 천, 어?
꺼내, 네가. 어우, 무거워.
저, 뭐, 오, 지안, 오, 막 물이 막 뚝뚝 떨어지네. 제가 한 잔 따라 드릴까요?
아니요, 내가 따를게요.
네. <laughs>
술 냄새가 확 나네.
어, 아우, 나 이거 진짜 너무 탐난다, 또, 솔직히. 어, 조금 뭔가 편하다.
음.
어. 더 가까이 와, 오빠.
다시, 음.
더 가까이 와.
건배.
와, 진짜 안 돼?
음.
이게 너무, 이렇게 할게요.
아니, 아니야.
이렇게 돼야지.
그럼 네 얼굴이 왜곡돼.
응. 외울 때도 괜찮아요. 할게. 오, 진짜 소꿉장 나는 것 같아, 오빠.
음.
어, 어때? 이거 잘 나오는데?
음.
아, 진짜 이거 탐난다. <laughs> 오빠 나한테 생일 축하한다는 인사도 안 해주고. 근데 사실 하는 게 아니야.
음.
멀었어. 시즌이잖아, 지금.
음. 그래도 생일 축하 때문에 마- 만났으니, 저, 자리 만난 거니까 생일 축하해.
<laughs> 만났어? 어, 새로. 안녕. 음, 고마워. 어. <laughs> 와, 한상 차려줬네요, 정말. 이 꼬막찜, 이 산 오징어, 우럭, 모든 해산물까지. 와, 오빠, 어때?
어, 대단히 괜찮은데.
<laughs> 우리 스타일 아니야?
해운대 자체보다 훨씬 좋.
아, 해운대 자취보다.
어, 나는 거기가 나아.
어, 여기가 더 나아요? 어쨌든, 자, 원래 해운대 자취 날 데리러 가기로 했었는데, 아, 나도 여기가 마음에 드네. 음. 근데 너 진짜 끝내준다. 진짜 생일상 제대로 받는 기분인데, 오빠?
그러니까.
<laughs> 이건 뭐 찍어 먹어? 아, 소금. 음, 이거 소고기잖아.
응?
소고기.
응.
야, 고급스럽고, 다양하고, 딱 제 스타일이에요. 너무 해운대 같이 안 가도 하나도 아쉽지 않은.
전복, 개불, 멍게, 새우.
오. 아, 근데 여기가 사실 지금 조금 더 마음에 들어요. 자취보다. 해운대 자취보다. 싫어하겠다, 자취에서. <laughs> 배신했다고 그랬다.
그거는 삐 해야 돼.
응, 삐. 입으로 삐게 아니라. 음, 음, 꼬막찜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어?
꼬막찜.
먹어, 이제 팍팍 먹어.
음. 안 돼?
술이 술술 들어가네요. 큰일 났네요. 큰일 났네요. <laughs> 어, 마, 술이 술술 들어가.
음,
어, 생와사비.
음, 맛있네.
꼬막찜?
음,
아, 맛있을 것 같았어. 와, 이것도 되게 푸짐해.
아, 맛, 이거 찍어 먹으니까 맛있다.
아, 뭐 찍어 먹었어, 오빠? 두 개 다?
어? 요거, 요거.
아, 간장? 이거 내가, 아, 붙어 있구나. 이렇게 분리를 해서, 응. 간장에 찍어서.
음, 회도 싱싱하고,
음, 되게 맛있다.
음,
음, 이거 따로 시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아, 너무 맛있어. 오바가 아니야. 너무 맛있어.
다 맛있네. 어?
음, 너무 맛있어. 야, 꼬막 사랑해, 오빠. <laughs> 오히려 이거는 비주얼은 좋은데 그냥 평범하고 이게, 이게 진짜 맛있다, 오빠. 와, 음.
여기는 세 가지 메뉴를 선택할 수 있는데 그 중에 우럭, 오징어회, 꼬막찜을 시켰는데 이게 육만 구천 원 세트인데 네 명이서 와서 먹어도 괜찮고.
야, 너무 괜찮은데. 우리 가족 딱 와도, 어, 그냥 딱 맞을 것 같아. 푸짐하고 나는 비주얼만 좋을 줄 알았는데 맛있어. 오빠 개불 좋아하지? 나는 음, 아, 아쉬운 게 하나 있네.
해삼이 없네.
해삼. 나 해삼 진짜 좋아하는데. 그리고 나 오징어회 되게 막 먹거든. 음. 초장을 찍어서 또 먹어야죠. 음, 음. 싱싱해요. 싱싱하고 되게 중요하잖아. 싱싱하고 너무 맛있어. 음. 술이 술술 들어가는데요. 큰일 났는데요. 어제 그 계속 되게 열심히 살았잖아, 우리. 고생한 보람이 있네. <laughs> 어, 진짜 보상받는 느낌.
보상받는 느낌이야? 우리가 우리한테 상 주는 거야, 오늘.
그치. 우리 열심히 살잖아. 우리 입으로 그, 우리, 어, 너무 좋아.
엄마도 잘 적응하시고.
어머님, 나는 이거 스트레칭 하시는 거, 그게 정말 제일 좋고, 그다음 식단. 식단이 너무 다양해. 영양가, 그 영양사분들이 직접 하시는 거지.
어, 그럼.
그니까. 우리 집에서 드리면은 또 아, 마-, 안 드시면 그냥 뭐 안 드리게 되고 이러는데, 그런 거 되게 좋은 것 같아.
먹어봐. 음. 우리는 하루하루 가짓수 맞추기가 힘든데 그 사람들은 과학적으로 잘 맞출 거 아니야.
음. 그러니까. 나도 먹고 싶더라.
한번 가서 먹자.
<laughs> 아, 우리도 참여해도 된다고 하지 않았나?
아니야.
아니야?
불편할 거야, 그치? 주먹밥.
야, 이것도 맛있다.
밥 먹으면 배부른데.
맛만 봐.
음, 음, 이것만 먹, 이거, 이것만 먹어도 맛있어.
자, 여기 비비에 보면은 회는 하나만 시키고, 미니를 위해서 뭐,
우리 계속 보고 있어. 미니를 위해서.
아까 뭐, 뭐 하나 시킨 다음에 이거는 다 먹을 거고,
음. 아, 원래 초밥도 있었나 봐.
어, 처음에 손 가니까,
이렇게. 음. 가격 대비 가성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손, 손으로 먹어야 돼. <laughs> 음. 내 스타일이야.
음, 음,
젓갈 꼬리꼬리한 거. 음, 하나 해줄게. 요거 조금이랑. 더 귀엽지? 맛있어? 맛있지? 음!
어, 그, 장맛이 좋네.
비리비리 진짜 맛있고 비리비리한 게 얘가 보통 꼬막 삶은 거 먹어보면 장맛, 장맛밖에 안 나잖아.
비리비리한 게 노래가 생각난다, 그치?
어.
비리비리, 비리비리 비리 바람 쐬는 것 속으로.
삐리삐리 그 열로 나 그거 할 줄 알았어. 응?
어, 이거 찍어야 좀 맛있는데.
간장 찍은 거랑 완전 그냥 하늘과 땅이야.
어,
근데 이게 맞는 음식에 먹어야 돼.
아니,
그 이유가 있어, 먹는데도. 며칠 전에 아주버님이 <laughs> 홍어, 홍어를 갖고 오셨는데 진짜 질 좋고 나 그렇게 두툼하고 오빠 색, 때깔 좋은 홍어는 나 본 적이 없어. 사실 뭐 몇 번이나 봤냐면은 홍어는 진짜 좋아 보이더라고. 그리고 처음에 먹을 때는 어, 이거 먹을만해. 그, 어, 괜찮다. 나 이거 맛들으면 나도 잘 먹지 않을까? 막 약간 그런 게 있었어. 사실 맛들고 싶었어. 근데 어떻게든, 아니 처음에는 괜찮았다니까.
어, 어떻게든 노력했지.
맛이 어? 먹을만하네 했으니까 아, 맛있음을 내가 느끼는 순간이 올 거야. 딱 그러고 있었는데 한 다섯 번째인가? 딱 먹는데 다시는 먹지 않으리. 오빠 다시 정말 나 다시는 먹지 않으리. 그리고 다음날 계속 어디선가 내가 계속 냄새 난다 그랬잖아. 근데 솔직히 실내복을 뭐 그냥 한 번 입고 빨 수도 있지만 아, 그날은 빨았어야 됐어 내가. 근데 <laughs> 다음날 집에 오자마자 같은 거를 입었어.
계속 냄새 난다고 했잖아. 아무도 안, 냄새 안 나는데 너만 난다고.
어, 나만 나는 거야. 그래서 분명히 난다고. 집안 어딘가에 홍어가 묻, 어딘가 묻어있다고 내가 막 <laughs> 계속 그랬더니 알고 봤더니 내 옷에 스쳤나 봐. 이렇게 뭔가 흘렸든지 내가 뭔가 이렇게 뭐 하다가 뭐 이렇게 지나갔는지 그 나중에 막 온데 막 다 냄새를 맡아봤는데 범인이 내 옷이었어.
떨- 떨어져서 딱 굳었다가 이렇게 떨어지고. 범인이 너지.
그래서 범인이 나지. <laughs> 꼭 그렇게 얘기해야 되겠어. 그래서 아, 그걸 갖다가 바로 다 벗어 던지고 진짜. 아, 나 진짜 죽는 줄 알았어. 근데 진짜 강하더라. 이거는 맛이 들 것 같진 않아.
참고 먹지.
다시 먹지 않으리야. 그냥 다시 먹지 않으리. 어쨌든 아주버님 좋은 경험 해주게 해줘서 <laughs> 해주셔서 어, 감사해요. 그지? 응. 나 오징어회 진짜 좋아하는데 아주버님이 오징어에 뭐 뭐가 많다며.
기생충 많다고.
그래서 사실 나 오징어를 아주버님 말씀 듣고 내가 그 이후로 한 번도 안 먹었거든?
그, 그 이후로 오징어 회가 비싸서 먹을 수가 없었어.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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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쌀 수가 없었어.
잘 됐어. 우리는 그래도 비싸서 못 먹는 게 아니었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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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니야.
우린 기생충 때문에 못 먹은 거지.
우리는 아니, 그렇지. 그래서 그렇게 생각했는데 어, 당연히 건강에 괜찮으니까 이렇게 음식이 돼서 나오겠죠. 어, 믿고 먹는 거지. 근데 이제 그런 너무 많잖아, 오빠 그런 거. 너무 많아.
먹고 알벤다졸 먹으면 돼.
<laughs> 아, 진짜.
알벤다졸이 만, 만병통치약이라고 하던데. 아, 내가 홍합탕 좋아하는데 이게 나왔어.
<laughs> 네네. <gasps> 아유, 맛있겠다. 시원해요?
간이 하나도 안 됐어.
아, 원래 이거 오빠식으로 해야지, 그러면.
어?
오빠식으로 해야지, 간을.
어, 그러니까 너가 먹어봐, 일단.
어. 내가?
너가 먹고 나서 해야지.
<clears throat> 잠깐만, 이거 잠깐만 넣을게. 어.
그치?
간 됐는데?
어?
간 됐어.
돼 있어?
어. 오빠 입 짜신 거 아니야?
어, 내가 지금 이걸 먹어서 짜졌나 보다.
맛있는데? 되게 맛있어. 그냥 그 뭐 이렇게 막 인위적인 게 그냥 오뎅 국물 맛이야. 일단 밥을 좀 드세요. 항상 좀 허하시잖아요.
아, 벌써 배불러.
배가 불러도 오빠는 조금 허해. 항상 보면 내가 봐도. 아니 사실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았어.
어?
컨디션이.
어. 두 번째 병입니다.
어제 밤 오빠 다시 해. 이렇게 말을 내가 하면서 하면은 되게 안 좋았어 이러는데.
아, 두 번째 병이야. <laughs>
이, 사, <laughs> 이 사이에 있던 일은 어, 편집했습니다.
다, 다 편집이야.
어, 네. <laughs> 다시, 다시 한 거잖아. 음, 피로 누적.
맞아요.
계속 너무 일이 많고.
전복 구이야.
음, 맛있다.
쫀득쫀득하지?
응. 음, 근데 왜 두 개나 줘?
세 개 줬어.
두 개나 줘. <laughs> 세 개 줬어.
우리가 원래 음식도 좀 소개하고 먹는 모습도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이제 먹다 보니까 두서 없어.
응.
없이, 두서 없이 했어.
맞아, 맞아, 맞아.
이제 음.
가까이 왔다. 근데 그게 자연스러운 거야, 어떻게 보면.
어, 어쨌든 이제부터는 그거 이제 한 반 먹었으니까 반은 먹는 데 집중하자고.
어. 그렇지. 아니, 근데 이게, 이게 지금 반 먹은 거야, 오빠? 아, 진짜 한 삼분의 이는 먹은 것 같은데.
음. 너 큰 차이는 안 나는 거야, 너가 얘기하면 뭐 이제 다, 너무 배가 불러서 더 못 먹겠어 이럴 때만은 와닿는데 하여튼 어쨌든 이제 먹는 데 집중하고 이 차 또 가야지.
이 차. <laughs> 아, 오늘 정말 너무 아, 행복합니다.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좋아하는 사람, 사랑하는 사람, 가족과 함께 먹는다는 게 정말 좋고, 아이들이 없어서 조금 그게 아쉽긴 한데, 아, 우리 애들하고도 또 한번 와야죠.
좋아요는 여기, 구독은 여기 꾹꾹 부탁드립니다.